봐봐. 뛰지? 여기로 느끼는 거라니까 선생님은. 뛰지? 그럼 띠에서 요거네. 띠에서 툭 요거네. 여기야 맞아. 됐어. 와봐. 와 이제 이것도. 이제 다리 중심 잡아 이제. 오케이. 자, 가. 여기서 시작할 거야. 시작하면 몸하고 같이 뒤로 가. 이걸까지 떨어뜨릴 필요는 없어. 몸하고 같이 뒤로 빠졌지. 힘의 방향 바꿨지. 여기서 여기 중심으로 그냥 뻗어. 됐어. 빼, 뻗어. 빼, 뒤로, 앞으로. 그치. 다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느낌? 툭, 셋, 툭.
또 올릴 필요는 없고, 그냥 앞으로.
그렇지. 그냥 이거고, 이거고, 빼. 이거고, 뒤로 빼. 이거고, 뒤로 빼. 이거야. 오케이? 하나, 빼, 둘, 빼, 셋, 빼, 하나, 빼, 둘, 빼, 셋, 빼라고. 선생님, 아까 목